안녕하십니까. 엘에스 일렉트릭의 신사업 분야인 로봇 사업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 최민성 매니저입니다. 저희 엘에스 일렉트릭은 로봇 시장으로의 진출을 시도하고 있으며 올해 델타 로봇인 퀵마스터를 출시했습니다. 현재 저희가 출시한 퀵마스터 델타 로봇은 다른 해외 제조사와 비교해 크게 차이가 없는 성능을 확보했지만 그에 반해 더욱 저렴한 가격, 그리고 제조 환경에서 가장 신속성을 필요로 하는 세 가지 요소인 납기, 수리, 기술 지원에 대해 지금까지 시장이 가진 인식의 틀을 깨는 수준으로 제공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퀵마스터 엑스디알 시리즈는 델타 로봇의 특성상 식음료, 제약, 화장품 시장과 같이 최근 자동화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제조 현장을 타겟으로 출시했습니다. 올해 시범적 출시와 함께 몇몇 대기업 제조 현장에 도입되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로봇 전문 대리점을 확충해 가면서 이들 협력사와의 협업을 통해 본격적인 시장의 저변을 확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델타 로봇은 기존에 저희가 보유했던 엘에스 일렉트릭의 모터, 감속기, 그리고 비전, 이 모두를 아우르는 컨트롤러까지 저희 엘에스 일렉트릭에서 제조를 하고 있었으며 이를 통합한 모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엘에스 자동화 씨아이씨 기술팀 강한모입니다. 이 설비는 Moving Magnet 관련된 설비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제 mover가 개별 제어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일반적인 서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magnet이 밑에 있고 코일이 위에 있는 반면 저희 Moving Magnet은 밑에 코일들이 깔려 있고 위에 magnet이 떠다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물류의 자유도를 높였고 이로 인해서 공간적인 효율성이나 아니면 라인 이송에 큰 도움이 될 설비입니다. 장점으로는 서보 드라이버부터 모든 이제 코일까지 전부 다 국산화되어 있고 그리고 한 브랜드로 전체 솔루션을 주는 게 저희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설비 시스템은 빠른 공정과 지금 느린 공정이 섞여 있고 그걸로 인해서 bottleneck 현상이 나왔을 때 이를 효율적으로 대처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시나리오입니다.